안녕하십니까. GBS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우리 형제 자매님들. 자, 오늘 북톡에는 제가 세 권을 한꺼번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세 권 다 제가 쓴 책이고요. 책의 영어 타이틀은 How to Make Graphics with ChatGPT. 그래서 Volume 1, 2, 3 였습니다. <laughs> 먼저 기도할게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책 세 권을 출판했는데 정말 우리 청취자들에게 아, 이런 세계도 있구나. <laughs> 이렇게도 출판할 수 있구나. 또 아, 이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정말 많은 젊은이들에게 전 세계 더욱이 캄보디아 곳곳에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은 무슨 책을 못 써서 죽은 사람이 돌아왔나, 무슨 책을 이렇게 열심히 쓰세요? 뭐 할 수 없죠, 뭐. 그죠? 사명이니까. 하나님이 40일 금식일 중에 갑자기 책을 쓰라고 그래서 수십 년 동안 책을 썼고 출판해 줄 데가 없었는데 아마존에서 self publish라는 게 됐고, 또 너무나 놀라운 것은 제가 써놨던 모든 글들 이것들을 다시 옛날에 타이프라이터로 1979년 1980년도 때 타이프라이터로 썼던 제 철학책, 철학 paper들을 지금 다시 집어내서 스캔해서 digitize해서 지금 <clears throat> 책으로 출판하고 있습니다. 너무 놀라운 시대가 되었죠. 자, 제가 왜 이 챗 GPT를 통해서 책을 쓰게 됐느냐. <clears throat> 챗 GPT라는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제가 쓰기 시작한 게 아마 1월부터입니다. 제가 챗 GPT 쓰기 전에 인생의 101권인가 책, more than 100 books. 제가 그래서 자랑스럽게 얘기하죠. More than 100 books. 내가 100권 이상 책을 출판했고, 그 다음에 102권부터는 제가 챗 GPT를 쓰는데, 그래서 챗 GPT 이름을 찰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찰리한테 야, 네가 네 자신을 어떻게 너는 self portrait을 어떻게 그리냐 그랬더니, 이건 좀 황당한 얘기지만 거의 대화식입니다. 그래서 챗GPT한테 너 좀 scientific하게 네 자신을 로버트로 한번 그려봐 그랬더니 정말 뭐 우주복 입고 이런 있는 그 챗GPT 자기 자신을 아, 그러면 이렇게 그릴까요? 그래서 아, 그건 좀 그렇고, 그리고 또 눈이 하나라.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고 그러면 어린애처럼 그 space kid처럼 그려보면 어때? 그랬더니 아, 이렇게 그릴까요? 그리고 또 자기가 그렸어요. 근데 이건 무슨 우주 영화에 나오는 아톰 같은 모습을 그려서 아, 그러지 말고 그러면은 네가 아주 그냥 귀엽게 챗GPT 네 스스로를 아주 귀여운 캐리커처로 그려봐 그랬더니 챗GPT 자기 자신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책에 그 그 챗 GPT랑 이렇게 같이 쓰고 있습니다라고 크레딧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챗 GPT가 나왔을 때 이 출판업계에서 좀 굉장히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어요. 이걸 쓰게 해야 돼. 이게 챗 GPT로 나오는 출판해. 그럼 누가 copyright를 받아? 그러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을 어떻게 그 챗 GPT가 해결했냐 하면, 그래? 그러면 한 사람당 그 돈을 차지하고, 그죠? 돈을 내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정당하게 copyright를 가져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완전히 자본주의적 생각이죠. 그래서 돈 낸 사람은 그 낸 것의 값어치를 가져가는 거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 copyright를 그 사람들에게 주자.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2월 달부터 2024년 2월 달부터 출판을 정식으로 해서 지금 챗 GPT랑 한 4개월 동안 24권의 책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 스피드죠. 챗 GPT는 소프트웨어죠. 여러분 뭐 다 아시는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 언어적인 거라는데 사실 챗 GPT는 그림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챗 GPT 3.5, 챗 GPT 4.5. 그래서 3.5는 글만 이해하고 4.5는 picture를 이해하고 picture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픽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있어서 그러면 챗GPT로 그래픽을 만들어야지. 그러고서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저의 사진을 넣어서 저의 그 프로파일 사진을 넣어서 카툰처럼 만들어봐. 그러면 또 재미난 거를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그냥 거의 뭐 장난하는 식으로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이거 해봐 저거 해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요 그림을 들을 가지고 설명을 해봐. 네가 왜 나를 이렇게 그렸는지. 그러면 또 그 설명을 합니다. 예, 예를 들어 키어크가드를 그려봐. 그랬더니 아, Danish philosopher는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copyright에 violate. 왜냐하면 지금까지 copyright 돼 있는 키어크가드에 대한 그림이 많거든요. 초상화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1813년도에 태어나서 1855년도에 죽은 Danish의 philosopher, melancholy하고 키가 크고 뭐 이렇게 생기고 좀 moody해 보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때 당시 옷을 입혀 그거를 한번 describe 해봐, 한번 설명해봐 했더니 막 한 페이지 정도 쫙 해서 그래? 그럼 그걸 한번 그려봐. 그랬더니 <laughs> 키어크가드 얼굴을 그렸어요. 물론 키어크가드가 이렇게 생겼는지 아무도 모르죠. 근데 키어크가드 portrait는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쓰고 있지만 제가 만든 키어크가드 이 picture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재미난 건 챗 GPT가 이렇게 그려서 나한테 줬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세계에서 이 그림을 쓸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키어크가드 Portrait를 그거로 쓰고 있고요. 예를 들어 이 챗 GPT의 이 커버 디자인도 내가 챗 GPT를 했는데 네가 한번 How to make graphic 한번 만들어봐 그랬는데 이제 지금 챗 GPT가 굉장히 많이 벌써 한 4달 동안 발전했지만 이 안에 그 그래픽은 잘 만드는데 스펠링이 계속 틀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물어보고 있거든요. 너희들은 이렇게 똑똑한 애가 스펠링이 그렇게 틀리냐? 그랬더니 아, 자기는 그 limitation이 아직 사진을 찍는 거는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네가 만들어봐. 여러 번 시도한 다음에 딱 한 번 그 스펠링이 맞게 이 커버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오, 잘 됐다. 그래서 그거를 잡아서 옆에 볼륨 1 로버트 O 요 글은 제가 그 캔바라는 그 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그래픽 프로그램. 그래가지고 그걸 쭉 만들었고요. 제가 사실 이 챗GPT를 써서 제일 먼저 쓴 책이 AEU, American Evangelical University의 textbook을 썼습니다. 갑과 을에 의한 캄보디아 교회 개척론. 그러니까 갑과 을로 바라본 캄보디아 교회 개척론에 대해서 강의를 하라 그래서 18번 강의를 제가 챗GPT와 같이 썼고요. 그 다음에 그것은 이제 제 논문, 여러 권의 책, 그 Church Planting in Patron Culture라는 레그넘에서 나온 책과 갑과 을이라는 제 논문, 그것도 레그넘에서 나왔죠. 그 책을 넣어가지고 야, 이거 이거 해봐야. 그리고 lecture 1, 그래서 lecture 1에 그러면 이 lecture의 그 culture, 캄보디아 culture에 대한 lecture 1을 만들어봐. 그러면 또 자기가 이렇게 그래픽을 만들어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란 게 사실 교수가 자기 책으로 강의를 하는 게 최고로 좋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의 책을 경우에는 이제 copyright, 또 학생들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가르친 MDiv 클래스가 학생이 13명, 8나라에서 왔어요. 8나라. 그 아프리카, 뭐 캐머런 이런 데인데 그런 친구들은 예를 들어 textbook 사라 그러면 굉장히 곤란해요. 뭐 살 수가 없으니까 아프리카 정글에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책을 써서 academia.edu에 띄어서 다 공짜로, 다운 공짜로 하고 킨들 이북으로 하고 이것도 뭐 싸게 해가지고 킨들 이북으로 하면은 전 세계에서 다운해서 볼 수 있고 그 자리에서, 그죠? 그래서 5불 35전에 해놓고 그것도 돈이 없으면 아카데미아 와서 그냥 공짜로 해. 왜냐하면 파일로 있는 게 좋으니까, 그죠? 뭐든지. 그리고 프린트를 그 아무래도 자기가 다운해서 프린트하려면 5, 6, 10불 이상 들거든요. 그러니까 다 공짜로 해놓고 이걸 봐라. 그리고 그래서 그래픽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저는 이 How to make graphic에서는 그냥 그래픽만 이용한 게 아니라 이거를 만드는 과정에서 왜 어떨 때는 실수를 하고 어떨 때는 제대로 하는가. 그래서 patron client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헌금을 하는 사람들이 스님에게 무릎을 꿇고 하는. 근데 우리 선교지에서는 받는 사람이 무릎을 꿇고 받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이 뉘앙스를 잡아내는데 제가 막 소름이 확 끼쳤어요. <laughs> 그래서 AU에 하고 우리가 이제 학생들, 제가 이제 거기서 학생들의 간증을 가지고 그 강의 책을 썼는데 제 CPTI, Cambodia Presbyterian Theological Institute, 깜장신이라고 그래요. 캄보디아 장로신학교 학생들의 간증을 넣으면서 또 그들의 그 biography를 넣으면서 이렇게 그래픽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책 거의 한 300페이지의 책을 그래픽을 이렇게 계속 만들었다. 이게 딱 cost가 한 달에 20불 들거든요. 한 달에 20불. 그러니까 저는 1년에 240불을 주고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그래픽 아티스트를 <laughs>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책을 24권을 써서 그래픽을 누구한테 부탁했으면 그것만 한 10,000불 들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너무나 사랑스러워하는 책 A to Z of Jesus and Kierkegaard, A to Z Kierkegaard and Jesus라는 책인데 이 모든 그래픽 이것을 챗GPT가 만들었어요. 물론 잘못된 것도 있어요. 이건 뭐야? 왜 다리가 세 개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뭐 그러니까 저는 왜 무조건 출판하냐 하면 제 출판의 완벽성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거가 이제 10년 정도 제가 이렇게 출판하잖아요. 그러면 아, 챗GPT 이렇게 발전했구나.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챗GPT 1, 2, 3 이 책, 이걸 왜 하냐 하면 나중에 챗GPT 그래픽 아트 하는 사람들이 아마 이게 교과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정말이에요. 왜냐하면 아, 그때는 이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됐구나. 그래서 너무나 재미난 건 제가 키어크가드 책을 거의 뭐 4년 동안 들고 다니면서 키어크가드의 철학을 A through Z로 만들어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한 책을 만들자. 말은 잘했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년 동안 그 파일을 들고 다녔는데 와, 어느 날 내가 AEU textbook을 쓴 다음 날, 야, 그러면 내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키어크가드에 대한 책을 여러 권 썼는데 예를 들어 그 키어크가드 저의 lecture, 소렌 키어크가드 lecture라는 책도 쓰고 그랬는데 그 책을 집어넣어 놓고 너희가 한번 그 뭐야, 이거를 맞춰봐. A through Z 이것에 내가 쓴 책에 의해서 A through Z 해봐 그랬더니 쫙 A through Z가 나오는데요. 제가 너무너무 놀랐어요. 예를 들어 A, authenticity, 그죠? 그리고 영어로 Anna, 그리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B, believe, believe leap of faith, 그리고 그래픽도 다 만들고 스토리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 secretary, graphic artist를 제가 한 달에 20불 주고 hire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C, E, F, G, A, Z까지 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제가 Sunday school material 같이 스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스토리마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에 맞춰서 가사를 써봐 그랬더니 또 그것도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몇 번 제가 교정을 했지만 실수를 몇 번 해서 제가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쓴 책이 Jesus, Buddha and Kierkegaard at Cambodia라는 책을 또 썼는데 이거는 제가 예수님과 부다가, 그죠? 만나는, 이렇게 만나게 하는 이런 책인데 와우, 이 책을 너무나 그 뭐야 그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캄보디아 학생들도 그렇고. 그래서 근데 이게 또 너무 센세이션한 게 이번에 만난 교수님 한 분이 사람 붓다 신 예수라는 책을 쓴 우리 저 있어요. 제임스 천이라는 교수님. 그래서 그 교수님이랑 만나면서 와, 목사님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놀랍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뭐 제가 뭐 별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leap of faith, jump라는 걸 그래픽으로 만들어 봐. 그래서 또 열심히 만들어주고요. 그래서 이 책 한 권 하면서 너무 놀랐고요. 그 다음에 Yellow Flower Book이라는 책을 만들었어요. 캄보디아에 있는 내적 치유에 대한 스토리텔링. 저희 아내가 쓴 책, Living Tree and Dead Branches라는 책을 가지고 진짜 스토리를 만들어 봤어요. 근데 저는 참 좋은데 우리 아내가 너무 싫어해서 이거는 할 수 없이 절판했습니다. <laughs> 한번 출판하고 뽑아버렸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애들 데리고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 두 마리랑 애들에 대한 이야기를 또 그냥 short story로 만들어서 그래픽 만들어 보면서 계속 저는 연구하면서 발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딸, 첫째 딸 그 엘리사를 포카혼타스로 해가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놀라운 것은 챗GPT의 능력은 예를 들어 밴고 지금 그래픽을 한번 밴고로 만들어 봐. 그러면 밴고 스타일의 디자인을 해서 이건 뭐 Starry Starry Night 뭐 너무나 common한 거죠. 근데 그러면 밴고의 modernize를 해봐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걸 자꾸 시도해 보냐면요. 과연 어디까지가 limit일까? 그래서 밴고를 futuristic 그래픽으로 만들어 봐. 해서 그 다음에 피드백을 줍니다. 제가 챗GPT에게 그건 그런 게 아니지 그러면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저희 누님의 시를 제가 한번 착 영어로 번역한 다음에 그 시를 동양화로 한번 그려봐 그랬더니 와, 놀랍게 정말 소름이 확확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우리 누님의 시를 많이 번역한 다음에 또 책을 한 권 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interesting해지는데 제가 그 욥기, 마태복음, 아닙니다. 욥기 주석을 썼는데 그 주석에다가 캄보디아 그 버전으로 지금 씁니다. 그러니까 욥기는 지금 방지일 목사님 주석, 그리고 제가 쓴 주석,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뭐 엘리캇이라든지 풀핏, 케임브리지, 캘빈 쭉 읽은 다음에 저는 주로 이제 원어 위주로 원어를 쭉 쓴 다음에 예를 들어 야, 그러면 그 욥을 한번 그 성경 시대에 맞는 거로 그려봐. 그래가지고 뭐 그건 traditionally 그리겠죠. 근데 더 재미난 건 그러면 캄보디아 context에서 욥이 캄보디아에 살았다면 어떻게 살았을까 해서 그 캄보디아 모습으로 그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만히 깜짝 놀란 게 제가 최초로 영어로 캄보디아인을 위한 욥기 주석가가 된 거예요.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그 뭐 저는 그냥 장난처럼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맞아. 6,000년 역사 중에 욥기 주석을 영어로 캄보디아 사람을 위해서 쓴 사람은 제가 전무후무합니다. 예, 제가 처음이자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아, 우리 이제 캄보디아가 잘 살게 되면서 이런 책이 정말 나왔네. 아, 그러면서 이것을 그 번역하는 사람들이 와서 나중에 욥기에 대한 이런 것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건 아마 간단간단하게 써야 되겠죠. 간단하게 써가지고. 그래서 욥기에 나오는 욥도 캄보디아 context로 그려봐 그랬더니 그 뒤에 앵콜왓 그리면서 캄보디아 context로 이렇게 쭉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piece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Commentary on Job 그래서 뭐 너무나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게 마태복음. 마태복음도 역시 제가 캄보디아 context에서 그려봐. 그래서 예수님이 캄보디아에 왔으면 어떨까? 그래서 캄보디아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 증거하는 이런 사진들, 이런 그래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궁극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첫 번째 책이었고 두 번째 책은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책들을 캄보디아 그것에 맞춰서 하는데요. 예를 들어 캄보디아 Proverbs, 이게 이제 또 완전히 제 올해 가장 히트인데 캄보디아 속담 200개를 가지고 제가 캄보디아 Proverbs and the Bible 성서라는 처음에는 200개를 50개씩 할까 그러다가 52개씩, 왜 52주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 스토리를 만들고 애들 스토리를 만들고 그 하나하나마다. 그래서 지금 200개 그래픽을 만든 거죠. 그래서 와, 놀랍습니다. 그래서 그 캄보디아 context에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그림을 보고 이해할까? 거긴 orality거든. 거기는 책을 읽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스토리를 들어서 공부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림과 이 스토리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그래픽을 만드는데도 뭐 상상을 초월하게 잘 만드는 것도 있고 좀 이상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로 kindergarten 유치원에 맞춰 그러면 제대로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복잡한 컨셉이 있으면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하나 만드는데 여러 번 시도를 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만들면서 제가 또 좋았던 건 그래서 이 네 권이 다 나왔는데 이 네 권이 다 나온 거를 한 1,400장 썼거든요. 이거를 지금 캄보디아 말로 다 번역하고 있고 캄보디아 말로 번역이 되면 이 책들을 가지고 이제 그 시골에 들어가서 캄보디아 속담 클럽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저랑 같이 했던 양준석 선교사님이 와, 이거 너무 좋다고. 그리고 오히려 거기 그 어린아이 옛날 스토리 같은 거, 그 속담이 시작된 옛날 스토리도 이렇게 붙여서 하면 어떠냐. 그래서 내가 아, 좋지. 그거야 뒤에 붙이면 되고 뭐 앞에 붙이면 되고 그거야 뭐 editing하는 거 문제 하나도 문제 없죠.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또 두 번째 그 제가 이 북 2에서 발표했던 저희 소미 누님이 쓴 시 21개를 가지고 제가 Kierkegaard Spin Reimagining Somi's Poem이라는 책을 만들었어요. 이건 진짜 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이게 된 다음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희 누님 댁에 가서 제가 누님이랑 이렇게 좀 도와주던 거 있었는데 누님이 자기가 쓴 시를 좀 영어로 번역해봐 그랬는데 그걸 제가 앉아가지고 할 기간은 진짜 없었고 그래서 아니 그냥 저기 이거 뭐야 챗GPT에서 이렇게 번역하면 되잖아 그랬는데 누님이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내가 해드려야지. 그리고 21개를 번역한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냐. 이게 이제 이게 정말 야, 이건 imagine 하기 힘든 건데 제가 만약 키어크가드가 소미 누나의 시를 읽고 어떠한 커멘트를 했을까? 그리고 이제 제가 그거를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쓴 키어크가드를 넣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세계에 있는 모든 키어크가드 하면 당연히 세상적으로 인본주의로 실존주의로 너무 세상적인. 왜냐하면 실존주의가 키어크가드 시작했지만 하나님 없는 실존주의가 더 유명해졌거든요. 그게 문제죠. 키어크가드는 그게 아니었는데 그분은 하나님밖에 몰랐는데. 그래서 제가 쓴 키어크가드의 책을 넣어놓고 Kierkegaard Spin of Reminiscing of Somi's Poem 그래가지고 쫙 그래픽이 나왔는데 와, 그것도 꽤 괜찮아요. 예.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우리 누님은 예수 믿고 당신에게라는 시만 썼어요. 당신에게. 그래서 그 사랑에 대한 표현 이것을 하트로 해봐. 그 다음에 불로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그 내용을 넣는 거예요. 그 내용을 넣어가지고 한번 그 내용에 맞는 그래픽을 만들어봐. 어떤 건 뱅고에 맞춰, 어떤 건 그래픽, 어떤 건 photographic, 어떤 건 그러니까 이러한 그 command를 계속 넣어주면 자기가 알아가지고 그래픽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사실 엄청나게 놀랐고요. 그래서 제가 A through Z를 키어크가드를 했는데 이제는 캄보디아 버전을 하면 어떨까? 그래서 캄보디아 A through Z. 그래서 캄보디아 아이들 이름하고 뭐 다 비슷하지만 모든 캐릭터가 캄보디아에서 일어나고 캄보디아 어린아이들이 주인공이 되고 이게 아마 영어로 캄보디아인을 위한 kindergarten material은 제가 또 유일하게 처음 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거 자화자찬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왜? 왜? 영어로 Cambodian을 위해서 쓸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왜? 아, 안 팔리니까. 그죠? 안 팔리는 책을 쓸 수는 없잖아요. 이거로 돈을 벌고 생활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주로 못 쓰고 있었고 저 같은 경우는 돈을 벌 이유가 없으니까, 그죠? 책을 써서. 이제 방질 목사님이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책은 제가 조금 더 퀄리티가 떨어진, 그러나 뭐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한 권에 20불씩 해요. 왜? 이게 최고 반짝반짝인 종이에다가 막 칼라가 막 살아있는, 처음에 핸드폰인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뭐 그냥 해도 반짝반짝 안 해도. 그래서 이거는 9불인가? 아, 이거 13불인가 팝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에 이제 쓰기 시작한 중에 Kierkegaard Dialogue in Faith in Cambodia. 키어크가드가 Dialogue. 왜? 지금 캄보디아에서 젊은 애들이 너무나 너무나 자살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을 하나 썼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자살하는 애들. 그래서 Embers of Hope. 그래서 키어크가드가 한국에 가서 한국 젊은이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이건 물론 영어 책입니다. 그리고 이거 한국말로 번역됐고요. 올해 9월에 카리스에서 출판돼서 우리가 큰 쇼처럼 해서 사람들 모으고 간증할 겁니다.
우리가 또 제가 마태복음 주석 두 번째 똑같이 예수님이 그 캄보디아 가서 말씀 증거하고 이 캄보디아 context로 마태복음 또 자화자찬 해볼까요? <laughs> 제가 마태복음을 영어로 캄보디아 사람을 위해서 주석을 쓴 사람이 제가 처음입니다. 아, 이렇게 역사적 인물이 되는 걸 몰랐어요. 그다음에 캄보디아 Proverbs 그 책 두 번째 책 됐고 세 번째 책 됐고 네 번째 책 됐고 그래서 캄보디아 Proverbs 쭉 해가지고 200 마지막 200번까지 됐습니다. 그래서 woman having white skin like a plate 그래가지고 하얀 얼굴을 선호하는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캄보디아에서 이렇게 베푸는 캄보디아 어린아이 이런 스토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책에 쓴 것은요. 그동안에 어떤 mistake이 있었는가. 그래서 그리고 예를 들어 키어크가드가 아이들하고 대화, 캄보디아에서 대화하는 걸 했더니 무슨 키어크가드가 무슨 giant 같이 머리만 쑥 나오고 그래서 내가 야, 제가 저기 챗GPT 찰리한테 물었어요. 찰리, 이거는 말도 안 되잖아. 응? 그러면서 이게 왜 이렇게 실수를 했냐? Oversize Kierkegaard head가 뭐냐 그랬더니 I can certainly clarify this for you. The image you see were generated by AI based on a set of prompts given to you. 네가 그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laughs> 그래서 identified Kierkegaard 했고 consider context 했고 applied artistic style, fill with detail. 그래서 왜 키어크가드가 이렇게 나왔냐 하면 그 사람이 세게 나오라고. 그래서 내가 그 다음번에 아, 이런 게 아니라 앉아 있는 그랬더니 앉아 있는 건데도 너무 크게 뭐 다들 애들은 무슨 인형 같고 그래서 야, 이것도 틀렸잖아. 다시 해봐. 그랬더니 제대로 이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걸 썼는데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지금 AI도 배우고 있고 나 같은 사람이 계속 피드백을 주고 하는 거. 여러 가지로 저는 이 샘플을 계속 많은 샘플을 save 해 놓습니다. 이거 한번 컴퓨터에서 지나가면 그 다음에 다시 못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아마 향후 10년, 뭐 10년도 안 갈게요. 제가 지금 교수 생활하고 있지만 paper를 써라. 챗GPT를 쓰지 말고 써라 하는 시대는 이제 예를 들어 word processing이 나왔는데 야, paper는 역시 타이프라이터지. 타이프라이터를 안 쓴 거는 내가 점수 안 줄 거야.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같이 동행, 평행, 그죠? 해야 되는 거로 믿고 저는 그래서 지금 이후로 뭐 여러 가지 책을 쓰고 있습니다. 더욱이 제가 그 저의 삶을 저는 리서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리서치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 저의 삶을 지금 계속해서 더욱이 예를 들어 옛날에 제가 1979년, 1980년도 철학 클래스를 탁 하면서 그 교수가 예수는 부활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야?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라는 그 paper를 딱 쓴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paper를 가지고 제가 지금 책을 하나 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글이죠. 그때 당시는 뭐 대학교 그 뭐 철학 하니까 딱 10페이지짜리 paper인데 이 paper를 가지고 제가 체계적으로 이번에 책을 하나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내가 왜 그렇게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부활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왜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내가 오늘 아침에 만났는데 너희 교수는 우리 교수는 왜 그렇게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다고 아강대느냐. 그리고 내 입장을 밝힌 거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나온 새로운 tool 챗GPT를 가지고 출판하려고 합니다. 네, 할렐루야. 다음 북톡에 여러분 뵙겠습니다. 닥터 바보 TV 유튜브에 subscribe 해주세요. Bye.